대통령 선거 기간 동안 후보들의 사진을 찍기로 했다. 500mm 망원 렌즈를 통해 본 문재인 후보의 얼굴. 추모 노래가 울려 퍼지는 동안 애써 울음을 참았지만 그의 눈엔 눈물이 그렁그렁했다. 평생 사람 얼굴만 관찰해온 나는 얼굴로 그 사람의 마음을 읽는 재주가 생겼다. 이날 눈물을 훔치는 문재인의 슬픈 표정은 일부러 만들어낸 것이 아닌 진심으로 보였다. 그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하루아침에 우리나라가 바뀌지는 않을 것이다. 취임과 함께 수많은 걸림돌이 그의 앞에 놓일 것이다. 그렇더라도 나는 가슴 아픈 일에는 눈물을 흘릴 줄 아는 대통령을 갖고 싶다.